옷 입었지? 이제 시작하는 거야. 수호 주사, 주사 주세요. 주사를 여기 주세요. 팔에 꼭 주세요. 팔에 꼭. 어, 마취가 됐어요. 됐습니다. 됐어요. 네. 그 다음에 이거 수술복 이거를 이렇게 여, 여세요. 열었어요. 그 다음에 수호야 소독해줘야 돼. 소독. 자, 소독해주세요. 여기 소독해주세요. 옳지. 소독했어. 어, 다 됐다, 됐다. 소독 다 했죠? 어. 그 다음에 수호야 칼로, 수호야 칼로 이거 열어줘. 우와, 잘랐더니 이렇게 됐어. 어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
간 어디 갔지?
했어.
또 이 간을 꺼내야 돼.
어, 간을, 간이 여기 있어, 수호야.
꺼내줘야 돼.
새로운 간이 여기 있어. 이 간을, 이 간을 빼고 여기에 간을 넣어줘, 수호가. 이렇게 슉! 우와, 간을 넣었다.
상처를 또 덮어주고 덮어. 야, 배 사람 조금 덮어야지.
수호 상, 상처를 덮어주세요. 이걸로 덮어주세요. 요렇게. 아, 덮어주세요.
또 바늘로 꺼내고요.
수호 바늘로 꼬매줄 수 있어요? 봉합도구 여기 있네. 자, 수호 요걸로 이렇게 꼬매주세요. 자, 요걸로, 응. 해봐. 오, 잘했어.